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던 중에 한 사람이 다가와 자신의 형에게 유산을 나누라 하는 말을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형제 사이의 재산 문제로 갈등이 일어났고 동생은 예수님을 해결사로 삼으려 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람의 요청을 거절하셨을 뿐 아니라 그 사람 마음에 숨겨져 있는 탐심까지 지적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질을 무시하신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명이 물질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탐심, 그 탐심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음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선생님이라 부르는 것을 보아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저 자신에게 유리한 판단을 내려줄 재판관 정도로 여긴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라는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우리도 종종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지 않고 나의 필요에 따라 예수님을 이용하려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뜻을 묻고 주님이 행하실 일에 관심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 뜻에 맞춰 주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행하는 일에 주님은 그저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 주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탐심입니다. 대단한 욕심을 부려야만 탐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의 필요에 따라 이용하려 한다면 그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 안에 숨겨진 탐심을 물리치라 말씀하신 후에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라는 가르침을 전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왜 탐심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일까요? 생명이 물질의 풍요로움에 달려있다 여기기 때문이죠. 어제 말씀과도 연결이 됩니다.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해야 한다. 왜냐하면 사람은 우리 육체의 생명만을 해할 뿐이지만 하나님은 육체는 물론이고 영혼의 생명까지도 주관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위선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평판이 내 삶을 좌지우지한다고 오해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위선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이죠. 탐심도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재물이 넉넉해야 내 인생을 지킬 수 있다고 오해합니다. 그래서 재물의 있고 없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탐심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명은 세상 사람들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러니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는 위선을 버리라. 마찬가지로 물질의 풍요로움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탐심을 물리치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탐심을 물리쳐야 한다는 교훈을 전해주시기 위해 비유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어떤 부자가 밭에서 풍성한 소출을 내어 어디에다가 저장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결국 지금 있는 곡간보다 더 큰 곡간을 지어 거기에 곡식과 물건을 쌓아두어야 되겠다 결심합니다. 이 부자는 몇 년을 먹고도 남을 만큼 풍성한 양식과 물건을 쌓아두었으니 마음이 든든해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찾으신다면 과연 그 많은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쌓아놓고 그것이 나를 지켜줄 것 같은 든든한 마음을 가져도 결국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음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을 위해 무엇을 쌓아 올리고 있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과 똑같이 눈에 보이는 물질을 쌓아 올리기 위해 밤낮 없이 수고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세상 모든 것을 다 소유해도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 것이지만 세상 모든 것을 다 잃어도 하나님을 얻으면 세상 모든 것을 얻은 것보다 더 큰 은혜를 얻은 것입니다. 탐심에 붙들린 인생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